커피 브레이크 최 목사입니다. 구십구 주년 삼일절에 인사드립니다. 저는 이제야 추위가 좀 찾아온 프라하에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어, 엄청 춥네요. 한국이 지난 일월, 뭐 이월 이렇게 추웠을 텐데 엄청 추워요. 어, 낮에도 영하 십 도 음, 정도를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어, 벌써 체코에서 다섯 명 정도가 네, 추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다. 유럽에 계신 분들, 방송 듣고 계신 분들 건강 조심하십시오. 추워서 이 난리입니다. 건강 정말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국은 여전히 계속해서 난리입니다. 어, 뉴스를 보기도 두렵다기보다 뭐 참담하다고 할까요? 네, 그런 기분이 들 만큼 네, 도저히 지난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유구무원입니다. 이후 며칠 사이에는 또 페이스북에서 어떤 분들의, 아니죠, 어떤 분의 글을 읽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도 아는 분인데 글을 읽으면서도 또 역시 참담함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가슴이 무너지는 느낌이랄까요. 이 모든 것이 인간의 삐뚤어진 욕망 때문이고, 인간의 이 삐뚤어진 욕망과 권력, 폭력, 힘 이런 것들이 함께 모이면 그 종착점은 이런 일이 되고 말죠. 누구나 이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나이, 뭐 성별, 이 모든 것을 떠나서 모든 인간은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모두 조심해야겠죠. 미투 운동을 조심하는 게 아니고 한 사람의 정신과 영혼을 완전히 파괴할 수 있는 이런 짓거리들을 이제 멈춰야 합니다. 하, 이 목사라서가 아니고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참담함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오늘은 이와 비슷한 얘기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커피 한 잔 생각 한 줄은 돈 얘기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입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가진 것으로 만족하십시오. 하나님은 내가 절대로 너를 떠나지 않고 너를 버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돈을 사랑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면 욕망의 노예가 되고 그래서 결국 망하게 되고 그게 일만하게 뿌리기 때문이기도 하고 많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돈을 사랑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돈이 중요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고 내 곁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돈이 필요한 이유가 뭘까요? 돈을 욕망의 대상이나 소유함으로 기쁨을 누리는 대상으로 보지 않는다면 삶에 요구되는 것들을 구입하고 또 내 미래를 약간이라도 안정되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돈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믿는다면 돈을 사랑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더 낫지 않겠습니까? 돈을 믿는 것보다 하나님을 믿는 게 더 낫지 않습니까? 만약에 기독교인이 하나님보다 돈을 더 믿는다면 불신의 상징입니다. 우리 기독교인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지 돈을 믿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여러분의 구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이고 여러분이 살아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이라고 믿으신다면 지금 이제 돈을 사랑하는 걸 멈추십시오. 죄 때문이라기보다는, 물론 죄입니다. 그렇다기보다는, 아, 이렇게 얘기하면 쉽겠네요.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큰 죄악은 불신입니다. 불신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예요. 그것보다 더 큰 죄는 없습니다. 자식이 부모를 믿지 않는 것, 그것만큼 부모를 가슴 아프게 하는 게 없지 않겠어요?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다 자녀가 있으실 텐데요. 아닌 분도 아직 뭐 계획이 없는 분도 있고 뭐 계시겠지만, 또 내가 자녀라면 부모에게 가장 큰 불효는 부모를 믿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리고 돈을 사랑하는 걸 멈추십시오. 만물의 주재이시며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떠나지 않고 함께 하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안 믿고 돈을 쫓지 마십시오.
오늘 하루 이제 주말로 다가갑니다. 힘내시고 추운 날씨 몸 조심하시고 특별히 세상의 흉흉한 일들 때문에 마음을 놓고 힘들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You are not the only one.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피해자들과 소외된 자들과 아픈 자들과 함께 걸어가야 하는 기독교인이란 걸 잊지 마십시오.
I will always be with you. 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지금까지 프라하에서 최문기 목사였습니다.
크리스챤 티비.